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농현비료입니다. 자, 이런 건 기록용으로 남기고자 왔습니다. 자, 팔 미터 하우스일 겁니다. 음, 일반 비료로. 자, 하우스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해놨죠. 어. 자, 이 농가는 음, 그냥 세월의 한 장면입니다. 연세도 있기 때문에 그냥 어, 집에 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무언가를 해야 되겠다, 그런 마음에서 이어가는 겁니다. 자, 여기 아까 제가 와서 어 뭐냐 토양을 찔러봤는데 음, 수분은 좀 있어요. 있는데 지온이 좀 많이 안 좋습니다. 자, 딱 보면 어떤 느낌 들어요? 자, 제일 먼저 잎이 붙었습니다. 아, 가시뽕잎 생강좀 가시뽕잎 잘 나오네요. 어, 저런 거 좋아하지 마세요. 어. 자, 잎이 붙었습니다. 잎이 붙었고, 그 다음 자, 어, 전잎에서 자, 이렇게 보면 끝에 타죠. 어, 자, 전형적인 냉해입니다. 그리고 요런 거, 자, 이분은 약해도 의심했는데 뭐 약해로 봐도 돼요. 하지만 약해 때문에 무너진 게 아니에요. 전형적인 냉해로 무너진 겁니다. 자, 봐요. 어, 제대로 안 나오네. 지온이 십사 점 오죠. 음, 십사 점 오. 제가 볼 땐 아무리 뭐해도 십육은 돼야지 어, 생육이 잘 되는 것 같아요. 음. 자, 전형적인 냉해입니다. 어, 십사 도 밑으로 안 떨어졌기 때문에 생육이 아예 멈추진 않았어요. 십사 도 밑으로 갔으면 생육이 더 떨어졌을 겁니다. 자, 더 안타까운 건 열매가 달려있죠. 일단은 좀 따뜻하게 해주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위로 질소를 좀 해 쳐주자고 했고, 온도로 무너진 작황은 온도로 풀어야 되고, 수분으로 무너진 작황은 수분으로 푸는 겁니다. 그 나머지, 어, 비료는, 어, 형태를 바꾸는 거지, 지금 중요한 건 온도를 높이는 겁니다. 토양에 수분이 이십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그렇게 문제는 안 되지만 온도는 확실히 문제입니다. 자, 아, 바람을 막으려고 저렇게 했지만 토양이 식었기 때문에 아, 확실히 잎의 변화가 많이 왔죠. 음. 만약에 십사 도 밑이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안 컸을 겁니다. 어. 그래도 십사에서 놀았기 때문에 그나마 생장은 되었다는 거죠. 자, 이런 부분들을 항상 어, 고민을 해서 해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목이 아파서 삼 분이네요. 자, 참고하십시오.